산성은 반죽을 단단하게 만들고 반대로 알칼리는 반죽을 묽게 만듭니다. 자, 묽으니까 더 잘 퍼질 거고요. 자, 부족한 믹싱. 자, 여기서 중요한 거. 어? 믹싱이 부족하면 설탕이 덜 녹았기 때문에 덜 퍼지지 않나요? 라고 생각을 하실 거예요. 근데 여기서는요, 지금 이제 크림화, 크림 상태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가루 넣고, 가루를 넣고 믹싱하는 상태를 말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가루를 넣고 믹싱을 하는데 가루를 넣고 미친 듯이 돌렸어요. 그러면 뭐가 생겨요? 글루텐이 생기죠. 그럼 글루텐은 뭐예요? 좀 뭔가 단단하게 만들어주는 거잖아요. 그럼 과자가 단단한 게 있고 글루텐이 많이 생겨서 단단한 게 있고 믹싱을 좀 덜해서 글루텐을 많이 안 생긴 게 있어요. 그럼 얘 딱딱하죠? 얘 안 딱딱해요? 뭐가 더 많이 퍼져요? 안 딱딱한 게 더 많이 퍼지죠. 상대적인 겁니다. 그래서 믹싱이 부족하게 했기 때문에 좀 얘에 비해서 과도한 퍼짐에 영향을 줄 수가 있다가 되는 거예요. 요거 헷갈리실 수 있으나 요건 좀 다르게 생각하셔야 돼요. 크림화 크림 상태가 아닌 믹싱.